안녕하세요. Happy Blooming의 말씀으로기도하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와 수치까지 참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하루하루의 삶이 죄와 맞서 싸우는 전면전임을 알게 해주세요. 여러분보다 훨씬 심한 고난을 겪은 이들이 있었음을, 나보다 훨씬 심한 고난을 겪고 있고 나보다 훨씬 심한 아픔과 처절한 피 흘리기까지 고난받으신 예수님이 있었음을, 믿음의 선배들을 또한 다 이런 삶을 살아갔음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삶이 반드시 형통하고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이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이란 것은 이렇게 심한 고난을 겪는 것이고 피 흘리기까지 고난받는 일들이 있는 것이 저희들에게 주어진 삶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러니 낙심하지 마십시오 라는 권면을 받아들이고 힘을 얻는 오늘 하루 되게 하시고, 여러분은 훌륭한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대하는지 잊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여기신다는 것을 잊었습니까? 라고 권면하시는 히브리서 12장 성경 저자의 이 말씀하는 그 마음, 이 말씀에 담겨있는 이 언어의 온도를 하나님 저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대하는지 잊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당신을, 저를 자녀로 여기신다는 것을 잊었습니까? 라고 전할 때 그 언어의 온도를 하나님 저희가 느끼면서 오늘 하루 살게 도와주세요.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하나님의 훈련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분의 훈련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마라. 그분은 사랑하는 자녀를, 너를, 그리고 나를 훈련하시고 품에 안으신 자녀를 징계하신다 라는 권면을 기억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권면 따라 오늘 하루 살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매 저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훈련의 여정이지만 이 훈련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저희가 징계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가 잘못한 선택으로 인해서, 저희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저희의 배가 나오고 건강이 나빠지고 콜레스테롤, 슈가 레벨 등 여러 가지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잘못한 인간관계, 성숙하지 미성숙한 인간관계로 인해서 저희 인간관계가 나빠질 때도 있고, 저희가 공부하지 않았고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았고 주님께서 주신 시간들을 잘 선용해서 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저희가 삶의 처소에서 직장에서 승진에 누락되고 사업에 실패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여정이 저희가 저희의 잘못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실패를 경험하고 낙심되고 바닥에 떨어질 때조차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큰 시야에서는 하나님께서 저희를 훈련하시는 과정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동네에서 두들겨 맞고 형들한테 뒤지기 맞고 돈 뺏기고 와서 집에 돌아가서 엄마한테 울면서 돌아갈 어머니가 있듯이, 집이 있듯이, 집에 돌아가서 말할 형이 있듯이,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두들겨 맞고 실패하고 돈 뺏기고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서 힘을 얻고 다시 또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또 주님이 주시는 훈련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훈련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를 훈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이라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제 노력으로 살다가 그냥 제가 제 노력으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훈련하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도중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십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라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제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수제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학생도 아니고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희가 자녀를 낳아보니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얼마나 큰 것임을 압니다. 저희의 심장마저 그들이 아플 때 저희가 대신 아파주고 싶을 만큼 이 미천한 저희에게도 아버지의 심장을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심장을 주셨습니다. 그 심장으로 저희를 자녀로 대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